안녕하세요. 게임캐스터 손은설입니다. 오늘은 한화생명 e스포츠 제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이렇게 이 대 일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좀 어떻게 힘드셨을까요?
또 오랜만에 이제 삼곽 했다 보니까 또 이제 저희가 패배하면서 얻은 것도 있고 또 나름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경기의 이야기 앞서서 좀 컨디션 이슈가 살짝 있으셨잖아요.
네.
요아정 먹고 좀 아프셨잖아요.
아, 네.
지금은 좀 괜찮으신가요?
어, 지금 또 좀 안 좋긴 한데 감기 몸살이라 그런지 한 이틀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얼마나 <laughs> 드셨길래?
원래 제가 요아정을 좀 좋아해서 많이 먹는 편인데 어제 이제 요아정을 먹는데 뭔가 몸이 너무 싸한 기운이 들어가지고 주변을 둘러봤는데 이제 에어컨이 틀어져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그게 좀 중첩이 돼서 더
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경기력에는 문제가 없었네요.
사실 뭐 게임하는 데 있어서 손가락 다치는 거 아닌 이상 <laughs> 경기력은 그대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낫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카르민코프의 경기를 좀 보셨을까요?
아, 제가 먼, 저희가 먼저 경기를 끝내고 봤었는데 이제 경기력도 엄청 좋고 또 이 대 영으로 이겨서 보면서 좀 분석했던 것 같아요.
네. 좀 오늘 어떻게 풀어가고자 했을까요, 그럼?
일단은 저희가 기본기만 사실 잘 지킨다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좀 조커픽 같은 부분에서 저희가 최대한 견제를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좀 아무래도 조커픽의 그 다양성이 너무 넓다 보니까 상대가 그걸 막지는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일 세트에선 사일러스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일러스를 잡을 때 유독 더 무서운 폼을 보여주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일 세트 활약에 대한 만족도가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일 세트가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몇 개 있긴 했는데 유충 때 좀 저희가 제가 실수를 해서 싸움 못한 게 커가지고 그게 게임이 좀 중반까지 흘러갔던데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잘 승리를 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랬군요. 네, 그렇게 이 세트로 경기가 이어졌는데 팽팽했거든요. 경기 후반쯤에 백도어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때 좀 경기를 끝내보고자 했을까요?
어, 사실 안 될 걸 알면서도 이제 어쩔 수 없다. 그냥 일 퍼센트의 희망이라도 걸고 상대가 좀 절어주길 빌면서 그냥 양 사이드로 밀긴 했는데 사실 급한 같은 경우에는 조합이 저희가 후반에 좀 더 value가 밀리다 보니까 초반에 좀 잘 끝냈어야 됐는데 사실 초반에 실수한 상황 이- 그 이후로는 사실 게임 이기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그랬군요.
네.
그럼 삼 세트 들어가기 전에 좀 팀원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일단 저희가 이제 블루 사이드에서 또 시작하는 거기도 하고 저희가 일 픽에 좀 좋은 픽을 먹고 어, 시작하는 거라서 좀 좋긴 했는데 이제 사실 상대 이제 세주 라이즈가 이제 갱 삼렙 하기가 거의 좋은 챔피언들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의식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딜교하다 보니까 그 점을 좀 잘 캐치를 못하고 좀 죽었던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삼 세트에서는 제이스하고 라이즈 구도가 나왔는데 이 구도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일단은 사실 제이스 같은 픽이 미드로 왔을 때 웬만한 메이지 상대로 다 상성이 좀 좋은 것 같아서 미드로 선픽하게 됐었고, 또 이제 제우스 선수가 블라디로 잘 카운터를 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미드로 갔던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삼 세트에서는 우리가 알던 한화생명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제 비오파이브도 해야 되는데요. 어제 경기에서도 제드를 보여주셨던 것만큼 좀 다양한 이런 조커픽들도 준비가 돼 있을 것 같은데 좀 미드에서도 그런 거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네. 조커픽 같은 경우가 이제 미드에서도 좀 제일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미드에서 비오 파이브 갔을 때 좀 그런 게 잘 나올 수 있다 생각해서 비오 파이브 가면은 뭐든지 다 꺼낼 생각으로 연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어, 한화생명이 top, mid, bottom 모두가 캐리할 수 있는 팀이잖아요. 오늘 경기에서 좀, 어, 통틀어서 엠브이피를 꼽아보자면 누굴까요?
오늘은 이제 피넛 선수가 좀 잘해서 삼 세트에 좀 유리하게 게임이 굴러갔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잘한 것 같습니다.
어, 네. 피넛 선수 좋습니다.
네.
어, 오늘 씨에프오의 미드 라이너인 홍큐 선수가 경기 끝나고 나서 인터뷰에서 이 지난번 한화생명과의 경기를 하고 제카 선수의 요네를 많이 배웠다, 제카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많이 배웠다 이런 얘기를 해줬거든요.
음, 네.
이 홍큐 선수의 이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선수의 플레이.
오늘 경기 전에 이제 경기를 보면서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네 엄청 잘하는 거 보고 저도 좀 배운 게 있어가지고 네, 서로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 많은 선수들께서 이 제카 선수를 shout out 해주고 계십니다. 아까 경기 끝나자마자 블라디 선수도 본인 트위터에다가 Zeka is king이라고 멘션을 올렸는데요.
어떤 거요?
예, Zeka is king.
아.
제카는 왕이다. 예, 오늘 경기 후에 그렇게 본인이 느낀 것 같아요. 어, 블라디 선수와 직접 이렇게 말라인전 해보니까 어떠신가요?
아, 일단은 블라디 선수가 굉장히 좀 유쾌한 선수라서 경기하는 내내 좀 재밌기도 했었고 이제 경기 판마다 게임 시작할 때 채팅으로 Hey Zeka라면서 약간 그렇게 호응해 주셔서 재밌게 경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그랬군요. 어, 이제 다음 경기 스테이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에 대한 포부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사실 이제 일 등이 확정돼서 거의 사 강에 가게 됐는데 또 이제 사 강부터는 비오 파이브기도 하고 내일도 경기 잘 마무리해서 또 이제 사 강부터 제대로 네, 경기 잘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롤파크에 이 카라민골프 팬분들의 함성이 너무 컸잖아요.
네.
한화생명 팬분들도 이렇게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뭐 저희 팀 팬분들이 제가 느꼈을 때는 진짜 판마다 게임 끝나고 엄청 화이팅으로 큰 소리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저는 그거 덕분에 진짜 많이 힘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네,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네.
좋습니다. 저희도 계속해서 제카 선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컨디션 좋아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화생명 e스포츠 제카 선수 만나봤습니다.